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더 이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 말씀은 분노가 풀린 아하수에로 왕은 와스디를 폐위시킨 것에 대해서 후회하는데, 그러자 자신들에게 화가 미칠 것을 두려워한 신하들은 황급히 도처에서 가장 미모가 뛰어난 여인을 모집하고자 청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와스디 왕후를 폐위시키고 전국에 방을 붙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왕궁에 모이게 하여 왕후 후보자를 찾던 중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궁궐로 들여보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삼 년의 간택령에 따라서 모인 처녀들은 일 년간 몸을 정결하게 하고 단정한 후에 매일 밤 한 명씩 차례로 왕의 침실로 나갔습니다. 에스더가 순서에 따라 왕에게 나간 때는 제칠 년 시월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왕에게 나아갔던 처녀들은 엄청난 수였을 것입니다. 일찍 부모를 여의고 사촌 오빠 모르드개 밑에서 자란 유대인 소녀 에스더는 바사 제국 내의 수많은 명망가의 처녀들을 물리치고 왕으로 간택된 것은 에스더의 배후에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후원을 받은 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반짝이는 보석처럼 그 빛을 발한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가 전국에 모인 여인 중에서 제일 얼굴이 고와 왕이 흡족해 하여 에스더를 왕후에 삼고 큰 잔치를 베풀기까지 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에스더는 눈에 띄지 않던 유대 소녀에게서 바사왕국의 절반을 지배할 수 있는 왕비의 신분으로 변했습니다. 바사 제국은 오늘날 그리스로부터 인디아까지, 그리고 남부러시아로부터 사우디아라비아까지 약 천만 평방킬로미터의 이상의 광대한 지역을 다스리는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에스더의 신실하고 용감한 행동은 하나님의 백성을 파멸로부터 구해낸 인물입니다. 이 구출의 날은 오늘까지도 유대인에게 소중한 연례 행사로 기억되는 부림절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가 궁궐로 에스더를 들여보낸 것은 동족들의 권익 옹호를 위해서였습니다. 에스더는 일찍 부모를 잃고 사촌 모르드개 손에서 자랐기에 모르드개가 하는 이야기를 절대 복종한 것입니다.
유다 사람 모르드개의 조카 에스더가 왕의 총애를 한눈에 받자 모르드개는 왕궁 궁궐 대문에 자주 나가 앉아있다가 문 지키는 왕의 내시 두 사람이 왕을 죽이고자 꾀하는 소리를 듣고 즉시 에스더에게 알려 왕을 살린 일이 일어났고, 결국 모르드개가 왕을 살린 그 일은 궁중일기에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어떻게 사용하셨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우연 같지만 우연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을 살린 그 사건은 훗날 유다민족의 학살을 중지시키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환경을 섭리하고 사람과 사람을 섭리하시고 시간까지도 섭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에스더가 왕의 총애를 받을 수 있도록 섭리하신 것 같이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총애를 받을 수 있는 섭리의 현장에 세워지도록 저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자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